오늘 제가 발표할 거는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이제 deep 강화학습을 이제 survey한 거고요. 네. Survey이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여러 가지 강화학습 기법이랑 이제 원래 자율주행이 어떤 건지 되게 많은 논문들과 기법들을 그냥 간략하게 소개만 했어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막 수식적으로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그냥 어, 자율주행이라는 분야에서 지금 이제 강화학습으로 어떻게 음, 좀 해보려는 시도가 있는데 그것들이 이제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한 insight를 드리는 거를 목표로 네, 해보겠습니다. 그냥 좀 하나 가지나 두 가지의 뭐 어떤 기법을 소개시켜드리는 건 아니라서 그냥 딱 insight 정도만. 네, 어, 일단 지금 자율주행에서 필요한 것들에 대한 그 네, 수식, <clears throat> 도식화를 해봤습니다. 이게 파이프라인인데 어, 요즘에 자율주행 하면은 결국에는 사람이 인지하던 거를 인지하고 컨트롤하는 거를 차가 뭐 예를 들면 기계가 하는 거기 때문에 왼쪽에서 이제 센스, 카메라나 뭐 라이다, 레이더 아니면은 ultrasonic 그 초음파 같은 걸로 이제 차의 바깥 상황에 대한 거를 인지를 하는 거예요. 바깥 뭐 나무라든지 사람이라든지 움직이는 다른 차량이라든지 그거 바탕으로 이제 아, 밖에 사람이 있는지 옆에 차가 있는지 도로가 지금 그 도로 lane 보면은 이게 건너갈 수 있는 건지 안 건너가는 건지 뭐 기타 등등 신호등 해가지고 그런 object detection, lane detection 그리고 SLAM 등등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걸 바탕으로 이제 뭐 sensor fusion이라고 어 이제 카메라 한 대를 갖고 장난치는 건 되게 괜찮 쉬운데 카메라랑 라이더, 레이더 등을 동시에 어 delay 없이 딱 이 시간대에 각자 갖고 있는 정보가 똑같은지 이런 거 진짜 생각보다 어 딥러닝 분야는 아니긴 한데 이런 걸 맞추는 게 생각보다 진짜 많이 어렵고 이거 딱 잘못하면은 자동차의 어떤 컨트롤에 혼선을 주기 때문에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object map, 어 그래서 바깥 상황에 있는 object가 어떤 크기의 어떤 뭐 어느 정도 거리에 있는지를 mapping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차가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건지를 그때서 이제 planning을 하고 네, 갑니다. 뭐 motion planning 이거가 어 trajectory optimization이나 driving policy, 그러니까 이제 왼쪽에 세 가지의 scene understanding을 끝내고 나서 어 강화학습으로 하면 이제 뭐 음, 그러니까 어떤 환경을 지가 파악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움직여라, 이걸 액션이라고 두면은 네, 이걸 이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차니까 실제로 어떤 이렇게 얼마만큼의 각도로 핸들을 돌려서 조향을 하고 그다음에 얼마만큼의 속도로 어, 자동차가 이제 이 상황을 빠져나가고 그다음에 이제 급정거하는 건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자, 그 자율주행 차량의 어떤 프로세스고요. 이제 이거를 강화학습으로 해보겠다. 그래서 이런 센서들을 통해서 이제 쓰리디 포즈를 알게 되고, 이런 인지 모듈은 결국에는 이제 어, 그 강화학습에서 말한 어떤 환경에 대한 중간적인 중간 단계의 중간 단계의 어떤 인지, 상황을 인지하는 것을 파악하는 것을 목표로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조금 더 정확 그 설명을 하자면은 일단은 이 차량의 바깥 상황을 이해하는 거. 그래서 이 실제 world를 여기 왼쪽 위에 보이는 이런 실제 카메라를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정보들, 그러니까 차가 움직이는데 필요한 정보들로 이제 좀 치환을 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차피 이 모든 것들은 수식으로 풀어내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떤 카메라의 뭐 픽셀로서 매핑하는 것처럼 좀 더 단순화되면서도 중요한 정보들만 있는 어떤 맵을 만드는 거를 목표로 하고, 네, 센서 퓨전이라는 거는 네, 여러 가지 센서들이 오게 되면서 나타나는 노이즈를 최대한 줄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좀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 센서들을 제어하는 거고요. B에 있는 localization의 매핑도 결국에는 지금 이 차량이 어느 위치에 있고 다른 것들과 어떤 거리에 있으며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자동차가 이제 매핑, 그러니까 지도 위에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찍어내는 거. 네, 이런 것들. 그래서 처음에는 localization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object detection을 하게 됩니다. 네, 뭐 실시간으로 이루어져야 되죠. 그래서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의 delay는 허용이 돼요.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일 초도 허용이 안 되지만 진짜 그 어느 정도는 사람이 인지하는 것보다 좀 빠르게 delay는 허용이 되는데 이제 이 꼬이면 안 된다. 이런, 그래서 되게 어렵고 아직도 좀 하려고 하는 거고. 오히려 이게 오히려 모든 것들이 자동화가 되거나 모든 것들이 클라우드 안에 뭐 저장이 되면은 차라리 쉽대요. 그러니까 이 차, 모든 차들이 어떤 한 클라우드 내지는 어떤 한 거에 데이터를 다 송수신해서 내 옆에 차도 내 뭐 뒤에 차도 모든 게 약간 다 정보가 교류가 되면은 오히려 쉬울 수 있는데 지금은 정보 교류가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가는 차가 옆에 차랑 어떤 정보 교류를 하지 않고 그냥 어, 제 옆에 차 있다 이걸로만 인지하니까 그래서 좀 더 어렵다라고 말은 하는데 뭐 저도 그 회사마다 다른 거라 뭐 그렇다고 합니다. 저도 자세히 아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나타난 걸로 결국에는 네, GPS 기반 혹은 이제 좀 HD map 기반에서 디오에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기계과에서 많이 배우는 이 디오에프에 맞춰서 세 가지 포지션, 그러니까 뭐 Cartesian 그 grid에서 나타나는 내가 지금 엑스, 와이, Z축 나타났을 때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이것도 약간 yaw, roll, pitch, 그러니까 왼쪽으로 도는지 뭐 위쪽으로 도는지 뭐 오른쪽 도는지 뭐 그런 것들, 이런 방향, 어떤 오리엔테이션을 이 여섯 가지를 다 약간 policy 안에 어떤 그러니까 강화학습으로 생각하면은 다 고려를 해서 움직일 수 하- 있게 하는 것들이라고 하고요. non holomorphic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런 아 여섯 가지 모든 것들에 대한 정보가 결국 그 자동차 주행 자율주행에서는 non holomorphic이라고 하는데 이게 holonomic이 뜻하는 바가 이 DOF 여섯 개가 모두 다 자유롭게 쓰인 건 아니고 모든 정보가 다 있는 건 아니고 안 그게 이게 드론 같은 게 아니라서 자동차라는 게 어떻게 보면 투디 그 평면 위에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위로 안 가잖아요. 그래서 non holomorphic이라고 하고 결국에는 이런 뭐 강화학습뿐만 아니라 원래 이런 자율주행도 조금 탐색을 해서 바깥 상황 탐색을 해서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그게 이제 어 왼쪽으로 뭐 십 킬로미터 속력으로 가는 거랑 이십 킬로미터 가는 속력이랑 다 그중에서 최적이었던 아 십오 미터로 오 킬로미터 per sec로 뭐 hour로 가야지 뭐 안전하다 뭐 이런 것들 탐색하고 찾아내는 거. 네, 그런 게 이제 얘네가 하는 planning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뭐 컨트롤 하는 겁니다. 이제 컨트롤이라는 거는 그냥 실제로 차가 얼마만큼 속도로 얼마만큼의 각도로 steering을 하고 steering을 하고 이제 뭐 브레이크가 필요할 때 브레이크 하고 말고. 그래서 이런 optimal control theory는 어 비단 이제 cost function을 좀 줄이는 건데 이제 그 어떤 X라는 거는 그, 그 지금 현, 현재 state랑 컨트롤 어떻게 왼쪽으로 가라, 어느 정도 가라 이런 거에 대한 함수를 나타냈을 때의 그 cost function인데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위험도를 가장 최소화하는 것이 이제 control theory에서 추구하는 어떤 optimal인데 그게 어떤 건지, 그러니까 뭐가 제일 좋은 건데 라는 건 사용자 설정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저희가 차 운전 경험에서 빗대 보면은 사실 출발할 때 좀 급정거 급제동, 그러니까 위험한 순간이 아니라 평범한 순간에서는 급정거 급제동보다는 조금 천천히 좀 가는 게 편리하자, 편리? 편안하니까 이제 그런 것조차도 이제 어떻게 다 좋은 거 안 좋은 거 다 나눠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어떤 cost function을 제일 줄이는, 그러니까 이거 수식 나, 쓰기 나름이라서 네, 그렇게 하면 된다고 합니다. Velocity control, 그 속도 컨트롤도 그 아래에 있는 피아이디랑 엠피씨라는 두 기법에 따라서 그 어떻게 속도를 줄이고 어, 늘릴지, 그게 편, 안전하면서도 편리한지, 그리고 뭐 가장 뭐 연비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들에 대한 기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드디어 강화학습에 대해서 좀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그 빨간 색깔 vehicle, 그러니까 에이전트, 강화학습에서는 어떤 행동의 주체라고 불리는 것은 각각의 상태를 파악을 하고 environment 통해서 파악을 하고, 그런 상태가 뭐 연속적일 수도 있고 불연속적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이 driving policy, 어떤 그 state에서 이 state에서는 어떤 행동을 취해라. 그 행동도 뭐 연속적일 수도 있고 불연속적일 수도 있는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학습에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 영향을 받은 그런 환경이 다시 이제 그 에이전트한테 reward, 그 뭐 보상을 주거나 아니면 또 이제 그리고 그걸 다시 또 보상을 주고 또 다시 그 에이전트가 environment를 또 observation이 그 본다는 거거든요. 한번 또 이게 파악을 하면서. 근데 여기서 이제 음, 강화학습이 자율주행에서 어려운 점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파란 색깔 같은 건데, 뭐 일단 복잡하다는 것도 있고 어떻게 검증을 하냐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확실히 이게 차를 타다 보니까 차, 그 운전자의 안전과 또 반대로 이제 보행자의 안전도 좀 중요하고, 특히 이제 시뮬레이션 real gap이라는 게 조금 중요한데, 어 뭐 미국 <laughs> 테슬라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웬만한 경우에는 이런 차라는 게 실제로 뭐 실제 데이터를 학습하기도 되게 어렵거니와 그런 환경 구축하는 것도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서 최대한 시뮬레이션 안에서 최대한 많이 이제 학습을 시켜보고 알고리즘을 짰는데, 이제 그게 막상 실제로 가게 되면 나타날 수 있는 변수들에 대한 그 갭을 줄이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냥 좀 어렵다. 그리고 뭐 이제 그런 알엘 에이전트들은 어, 어떤 방법이 있냐 하면은 왼쪽과 같은 그 네 가지 방법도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function approximator를 쓰는 이 알엘 에이전트들이 행하는 그 방법인데, Deep Reinforcement Learning 같은 것도 결국에는 그 neural network를 사용해서 쓰는 거거든요. 뭐 그런 것들이다라는 거고요. 그 이후부터는 이제 다시 강화학습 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